조선시대 노비 출신의 김씨는 세종대왕의 사랑을 받아 왕실의 최고의 여성으로 올라섭니다. 그녀는 관노로 태어나 어머니의 유모로 인해 궁궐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김씨는 왕자들의 처소와는 멀리 떨어진 곳에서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세종이 그녀의 성실한 모습을 보고 사랑에 빠집니다. 세종은 노비 신분인 그녀를 후궁으로 삼기로 결심하게 되고 이는 당시 큰 파장을 일으킵니다. 신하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세종은 그녀를 지키며 사랑을 이어갑니다. 결국 그녀는 왕의 자녀를 낳고 왕실에서 존경받는 인물로 성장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신분의 굴레를 뛰어넘는 인간의 위대함과 세종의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김씨는 결국 왕실의 가장 중요한 동반자로 자리매김하게 되죠. 그녀의 삶은 한 인간의 가치가 신분에 의해 결정되지 않음을 증명합니다.